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일 절로 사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일 절로 사 절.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제 성전에 들어가셔서 기도하시고 둘러보시는 가운데 이제 부자와 또 가난한 과부가 헌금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성전 안에는 그 한 곳에서만 헌금을 하는 것이 아니라 몇 군데 이렇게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벽에 헌금 그 입구가 있으면 거기다가 집어넣는 것인데, 주님께서 그 앞에 앉아 계시다가 어, 이들이 헌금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제 부자는 당연히 어, 어, 넉넉하게 드렸겠죠. 아, 유대인들은 이 헌금을 할 때 인색하지가 않아요. 말씀에도 보면은 그들은 십의 일 조가 아니라 십의 삼 조도 드리는 이런 사람들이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드림으로써 자기의 경건을 어, 드러내는 것으로 어, 삼았기 때문에 인색하게 내지, 하게 내질 않죠. 그래서 부자란 말은 그만큼 많이 냈다라고 하, 하는 것을 우리가 어, 그 이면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 가난한 과부죠. 두 렙돈을 넣었어요. 두 렙돈. 두 렙돈은 미국어로 얘기하면 원, 한 페니 정도의 돈이죠. 그러니까 제가 미국 생활할 때도 가장 작은 단위가 페니인데 이 돈은 뭐 그렇게 취급하지 않아요. 뭐 쉽게 얘기하면 우리 돈 일 원을 얘기하는 거니까, 예, 일 원은 쉽게 좀 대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여인은 자기가 전부 모을 수 있는 돈을 모아서 두 렙돈을 모아 헌금함에 집어넣었던 것이죠. 그거 집어넣으면, 넣으면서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성전을 사랑하기 때문에 많이 드리고 싶어 하는데 그 여인에겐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모을 수 있는 한 최대한 모아서 두 렙돈을 주님, 저, 예물을 드린 것이죠. 주님은 이 여인이 얼마나 열심 또 정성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 드린 것인지를 한 번에 아셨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 두 사람의 헌금을 이렇게 보시면서 내가 참으로 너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다. 이 말씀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어떤 헌신, 어떤 헌금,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기를 원하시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람들하고는 좀 많이 다르죠. 나한테 많이 주는 사람을 우리는 좋아하고요. 나한테 더 많이 뭔가 기회를 주는 사람들을 더 좋아하지만 주님께서는 더 많이가 아니라 주님께 그 중심을 드리는 사람, 그 중심을 보시고 그 중심을 달아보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나는 예, 그 중심을 달아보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성경에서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여인의 예물에 대하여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 여인의 예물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성전을 진심으로 사랑했다는 거예요. 주일날 살펴봤죠? 주일날 설교 제목이 뭐였냐면요, 성전을 회복시키소서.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예, 우리가 다니엘처럼 예, 성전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지금 이 피폐해진 이 우리 사회, 그리고 이런 사회에서부터 인정받지 못하는 교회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성전의 회복, 교회의 회복, 저와 여러분들의 진정한 회복이 시작돼야 된다. 그 회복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 하나님의 성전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이죠. 자, 오늘 이 여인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네, 하나님을 사랑하였기에 그는 성전을 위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최선의 것을 내어드린 거예요. 이 행위는 그가 진정으로 성전을 사랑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왜? 그곳에 하나님이 계신 것이니까요. 네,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이니까요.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도 성전을 사랑하잖아요. 교회를 사랑하잖아요. 교회에 와서 교회를 섬기고 청소하고 또 예물을 드리고 형제자매와 함께 교회를 이루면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아니겠습니까? 예. 성전을 사랑한다는 것은 신앙의 기본이에요. 왜냐하면 성전에서 우리는 말씀을 배우고 성전에서 기도하고 성전에서 아름다운 성도와의 교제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기 때문에 우리 믿는 자들의 기본은 교회, 성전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 예, 뭐 비대면 예배냐 대면 예배냐 이것 때문에 옥신각신 하고 있잖아요. 근데 비대면 예배를 주장하든 대, 대면 예배를 주장하든 간에 분명한 것은 모두가 예배를 소중하게 여기고 있다는 거예요. 교회를 사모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래요? 우리의 신앙의 기본은 이 교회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이에요. 교회를 사랑하고 진심으로 교회를 마음으로 품을 때 그 사람은 영적 성장을 이룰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늘 그 교회, 저, 신앙과 멀고 하나님과 거리가 있냐면은요, 교회를 사랑하지 못하는 분들이에요. 그건 백 퍼센트 그래요, 여러분. 교회는 우리 그냥 건물이 아니잖아요. 건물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교회에 모여서 사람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는 것이 교회고, 또 그런 모든 환경을 만들어내는 것이 교회인데, 이곳을 사랑하고 이곳에 모이기를 열심을 다하는 사람은 반드시 영적인 성장을 이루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장이 잘 되지 않는 사람들은 교회에 나오는 것을 더디해요. 귀찮아해요. 이곳에서 나와서 기도하는 것을 별로 즐겁게 여기지 않아요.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눈물 흘리며 그 은혜를 감격하여 하나님 앞에 찬송하는 일에 거리가 있다. 우리 사랑과 존중으로 한 교회를 이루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들, 교회를 사랑하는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를 사랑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영적 능력이, 권세가 이 예배로부터 오는 거예요. 이 성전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부지런히 이곳에서 배우고 예배하고 성도의 교제를 나눌 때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우리로부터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여인은 가난했지만 성전을 사랑했어요. 하나님이 계신 곳이었기 때문에 사랑했고요. 이곳에 나와 기도할 수 있기에 그는 성전을 사랑했어요. 오늘 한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고린도전서, 아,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 육체에 채우노라.
자, 바, 바울이 한 말이에요. 바울은 그 그리스도를 위한 그 고난을 교회를 위하여 그 육체에 채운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교회가 사람들을 구원에 이르는 길, 길이 되어주고 복음이 증거하는 매개체가 되기 때문에 그는 교회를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것이죠. 자기의 고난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충만하게 채우기를 원하는 것이죠. 다른 말씀 한번 보실까요? 자, 시편 팔십사 편 일 절부터 한번 보시면은요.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러분, 이 시편 말씀을 읽으면 여러분 마음이 뭉클해지지 않습니까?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 음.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성전을 바라볼 때 그 성전에 거하시는 하나님, 그 은혜를 우리로 통 은혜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성전을 통해 투영되고 있기 때문에 성전을 사랑하는 거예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해지기까지 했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이 성전을 사모하는 믿음의 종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곳에 나와 예배하고 기도하고 서로 교제를 나누고 말씀을 배우는 일에 즐겁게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할 때 우리에게 영적 권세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전을 사모하는 것이 시작이에요. 우리가요, 성전을 사모하지 못하면은요, 심지어 사랑하다가도 사랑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 우리가 어떤 경험을 하게 되냐면 이상하게 마음에 불편함이 찾아와요. 영적으로 어그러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영적으로 어그러지면은요, 내 심령상의 문제가 오고 육체상의 문제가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내 영이 감사와 기쁨으로 충만해지지 못하니까 점점 점점 내 삶, 삶에는 무거운 예, 그런 그림자들, 이런 것들이 나를 짓누르고 짓누른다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시편 기자처럼 내 영혼이 쇠약해지기까지 성전을 사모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그 심령 가운데에 흐르고 흘러서 그 영혼을 충만하게 하는 그런 은혜를 맛보게 될 줄 믿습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요. 예. 우리 교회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종들로 인해서 하나하나 채워지고 또 이 무엇이든지 감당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갖게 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는 지금보다 더 많은 것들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동안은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고, 예, 교회를 여러분들이 섬기기 위해서 뭐 청소하는 일, 이것저것 수리하고 또 채워나가는 일에 우리가 함께 했지만 이후에는 더 많은 것으로 우리가 주의 나라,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역량 있는 교회가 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작은 이 과부의 두 렙돈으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 높이 그를 여겨주셨다는 것이죠. 마음을 다해서 섬기는 우리 종들이, 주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믿음의 종들이 다 되실 때 기쁨으로 주님을 예배하고 섬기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힘써 봉사할 수 있도록 주께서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이 여인은 하나님을 사랑했던 거예요. 이 여인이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내놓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근데 부자는 많이는 냈지만, 예, 그 내는 것에 중요한 흠결 사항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은 그 드리는 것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마치 기도가 그렇듯이 하나님께 이 예물을 드리는 것도 하늘을 향하고 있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예물이 되었던, 봉사가 되었던, 헌신이 되었던 우리가 그리스도를 섬기는 일에 하늘에 쌓아두어야지 땅에 쌓아두는 사람이 되지 마시기를 바래요. 네, 저와 여러분들은 영적인 사람들이에요. 우리의 본향은 저 하나님 나라야. 그러면 우리가 어디에다 쌓아야 되겠어요? 하나님 나라에 쌓아야죠. 우리의 봉사도 헌신도 예물도 우리의 기도도, 예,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것도 하나님 나라에 쌓아두는 것이 되어야 되, 되지 않겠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각자를 돌아보십시다. 우린 과연 땅에 쌓아두는 삶을 사느냐, 하늘에 쌓아두는 삶을 사느냐.
우리는 세속에 빠져들어서 그 세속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음성에 따르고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고 있느냐. 오늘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에 무엇인지 쌓아둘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라요. 여러분, 부자여서 하나님 나라에 쌓아둘 수 없었던 것이 아니에요. 그렇죠? 부자였기 때문에 하늘에 쌓아두지 못한 것이 아니에요. 유대인으로 태어나서 토라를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 이 자부심이 오히려 그들에게 외식과 남 보여주기식과 중심이 하나님께 드려지지 않는 이런 문화에 너무나 빠져들어서 예물을 드리는 것도, 기도를 하는 것도, 봉사를 하는 것도 하늘을 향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봉사, 헌신, 예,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서 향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을 향하시기 바래요. 사람에게 보이려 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이 받으시도록 힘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목사를 세우시고 또 집사님들을 세우시고 예, 또 부서를 세우셨어요. 우리가 함께 한 마음을 품으면서 부족한 가운데, 연약한 가운데, 예, 뭔가 우리가 뭐 큰 세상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많지는 않지만, 그러나 믿음 안에서 하나님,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하늘에 쌓아두기를 힘쓰면서 기도하고 봉사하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라요. 사랑하면 그를 향하게 돼 있고요. 사랑하면 그를 위해 헌신하고 싶은 거예요. 사랑하면 무엇이든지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것으로 주고 싶은 거예요. 이 여인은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드렸다고 주님이 보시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주님은 그 마음을 보셨잖아요. 그 마음을 보시고 이 여인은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드린 거예요. 마음을 드렸어요. 정성을 다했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최선을 드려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기를 원했어요. 오늘 우리 믿음의 성도들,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고 이제 이 교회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있어 여러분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진 것 전부를 주님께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여인처럼, 이 가난한 과부처럼 우리 주님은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보시고 지금 삼 절과 사 절 사이에 판단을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예, 그 경계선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모든 예, 위선과 또 하나님을 향하지 못했던 습관들을 벗어버리고 이제 교회를 사랑하고 더욱 하나님을 사랑해서 영적 즐거움과 기쁨이 있어 떠나지 않는 그런 참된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 되기 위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전을 사랑하기 위해서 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요, 우리가 마음을 빼앗기고 있는 세속주의를 멀리하라는 거예요. 예, 세속주의란 뭡니까? 예, 지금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의 예, 세계관, 가치관에 젖어가는 것을 세속주의인 거죠. 우리는 이 세속주의에 자유롭을 수는 없어요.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왜? 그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세속주의에서 떠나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거예요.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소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 어쨌습니까? 바울이 로마에 갔어요. 로마에 갔는데 로마에 가보니까 얼마나 우상 잡신이 많았어요. 그죠? 집집마다 우상들이 있었고 어느 경우에는 이름을 알 수 없는 신을 섬기는 집도 보았다잖아요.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 바울이 지금 어떤 상황 가운데 있었다? 예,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무리들 그 한가운데 있었던 거예요.
그들은 각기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에 대하여 무지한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 상황 가운데서 바울은 어땠습니까? 하나님을 증거하는 거예요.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로마서 십사 장 말씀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예. 아, 사도행전 십사 장 말씀을 보세요. 그 말씀 속에 보면, 거기, 그 상황에 보면은요, 로마에서 그렇게 하나님에 대해 무지하고 무관심한 사람들에 대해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온 힘을 다하거든요. 여러분, 은혜 가운데 산다는 것은요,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을 늘 잊지 않고 사람들에게 말하고 내 안에 그분의 이름을 되새기고 얘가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늘 그분의 이름 속에서 살아가는 것, 이게 은혜 가운데 사는 거죠. 무엇을 하든 예수, 무엇을 하든 예수, 그의 이름을 높이면서 우리가 그의 이름을 기억할 때 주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요, 예, 뭐 이렇게 먹을 때마다 식사 기도를 하냐고 책망을 하는 사람을 제가 본 적이 있어요. 저는 근데 반대예요. 생각이 좀 달라요. 밥 먹는 일에조차 예수의 이름을 기억하는 것. 예, 우리가 어디엔가 출발하기 전에 예수의 이름을 기억하는 것. 주의 성전에 예배드리기 위해서 성전에 딱 들어와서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예수의 이름을 기억하는 것. 자, 이런 것이 저와 여러분들을 은혜로 이끌어 갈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원리가 구약에도 있는 거잖아요. 예? 찌찌트를 달고 다니고, 예? 또 메주자를 달고, 자, 이런 것들 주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신 이유가 뭐예요? 예, 기억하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카르 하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돼요. 자카르 해야 돼요. 메주자를 매지 않고 찌찌트를 달지 않았어도 예수의 이름을 반복하여 고백하고 그의 이름을 그 안에 거하, 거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기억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너무나 많은 토라를 기억해야 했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만 기억하면 되는 거예요. 은혜 안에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도록 여러분 주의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말이죠. 좀 더 적극적인 요구가 있어요. 앞에 것은 좀 소극적이라면 적극적인 것은 뭐냐면 우리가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경건에 이르도록 날마다 힘써야 한다는 거예요.
믿지 않는 자와 믿는 자의 차이점은 뭐냐면요, 경건에 이르도록 힘쓰느냐 힘쓰지 못하느냐예요. 그렇죠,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이 경건에 이르려고 힘씁니까? 착해지려고는 힘쓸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착해지는 정도가 아니라 경건에 이르기를 힘써야 돼요. 자, 그 경건이라는 건 무엇입니까? 우리의 발걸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살아가는 것. 이게 경건이에요. 그럼 구체적인 방법은 뭡니까? 말씀과 기도가 핵심이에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이 여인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 성전을 사랑할 수 있었던 것은 그에게 있는 경건이에요. 그는 헌금하러 성전에 온 게 아니에요. 무엇하러 성전에 왔어요? 기도하러 왔어요. 주님을 경배하러 왔어요. 그가 주님을 사랑하고 자기의 모든 것을 내어줄 수 있었던 것은 뭐예요? 경건에 이르는 연습이 잘 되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내가 돈이 없어서 주님께 못 드린대. 천만의 말씀이에요. 마음이 없어 못 드리는 거예요. 마음이 없어서 못 드리는 거예요. 이 여인이 상황을 보면은 전혀 드릴 수 없는 상황이에요. 이 여인의 생활비는 겨우 두 렙돈밖에 안 되는 정도로 가난한 여인이에요. 우리 중에 이렇게 가난한 사람은 없어. 마음이 없어 못 드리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의 쌓은 이 경건으로 하나님께 무엇인지 드릴 수 있는, 최선을 다하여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경건을 바라보시고 오늘 이 여인에게 주셨던 그 칭찬, 예, 그 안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의 놀라운 증거가 우리에게도 있을 줄 믿습니다. 어떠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동안 세상을 열심히 살아가느라고 내가 세속에 물들지 모르고 예, 혹시 살아오진 않았습니까? 세속에 물들어서 세상을 따라가고 세상의 가치관에 푹 젖어 있으면서도 그것을 깨달지 못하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예수의 이름을 잠시도 잊지 않도록 기억하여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뭐라고요? 경건에 이르도록 온 힘을 다하시라는 거예요. 경건은 뭐라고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발걸음이에요.
이 발걸음 주님께서 받으시도록 말씀과 기도로 날마다 주를 앞에 나아가면 오늘 이 여인이 가졌던 이 놀라운 이 신앙의 고백, 헌금, 헌금하는 행위 하나로부터 우리가 알 수 있는 주님으로부터 인정받은 그 여인의 경건을 저와 여러분도 꼭 갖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